네, 이번에는 홍보부 김지유하고 모셨습니다.
와.
김지유하고 자기소개와 자신이 맡고 있는 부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발해반 김지우고요. 홍보부 부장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홍보부가 어떤 역할을 하는 부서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홍보부는 학교 내외로 학교를 홍보하는 그런 부서입니다.
근데 홍보부가 우리 학교 안에서 뭘 홍보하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학교 내에서는 친구들 생일 달력을 만들고요. 위로 문구를 적은 위로받기라는 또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합니다.
홍보부 일을 하면서 굉장히 힘든 점, 아쉬운 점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일을 많이 안 해서는 모르겠지만요. 물품이 별로 없습니다.
반대로 홍보부 일을 하면서, 아니, 학생 일을 하면서 긍정적인 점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달력 같은 거를 만들면 이제 친구들이 잘했다고 이렇게 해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생일 달력을 만드신다고 했잖아요. 제 생일 아시나요?
아니요.
그러면은 근황 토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학생회시잖아요.
네.
어째 뭐 학생회의 짱은 회장단, 회장단의 짱은 별이.
네.
별이의 뒷담화를 한번 해볼까요?
음, 별이는 글쎄요.
둘리쌤의 뒷담화를 한번 해보자면?
왜 나 둘리쌤이랑 별로 한 게 없어.
아,
그럼 혹시 차장 친구와 호흡은 잘 맞는 편인가요?
차장 친구요. 잘 맞습니다.
차장 친구와 가장 안 맞는 점이 있다면?
차장 친구와 시간 약속이 잘 안 맞습니다. 하지만 좋은 친구예요.
아, 으쌰으쌰.
으쌰으쌰.
<laughs> 한빛고 안에서 으쌰으쌰 할 수 있는 원동력 뭐가 있을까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철야예배가 있습니다.
철야예배 굉장히 자주 가시더라고요.
네, 한 주마다 한 번씩 갑니다.
네, 맞습니다.
굉장히 힘이 되죠?
저희가 생각한 한빛고의 으쌰으쌰 체육대회입니다.
네네네.
체육대회도 세 가지 상이 있잖아요.
네.
그 꼴등상에 특별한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 뭘까요?
감투상.
감투상?
상 바꿀 기회 한번 드릴게요.
확신하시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바꿉니다.
그러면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투상 축하합니다.
둘, 셋. 감투상. 와! 치셔서 상품 하나를 뽑아가실게요. 에어팟 프로 일 분 미리 듣기.
우와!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접어들어야 할 것 같은데요.
자, 본인이 생각하는 이십삼 대 학생회란?
힘든 코로나 사태 중간에 있으면서도 열심히 한빛을 이끌어 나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학생입니다.
이런 친구가 학생회 그리고 홍보부에 적합한 것 같다. 어떤 성향을 가진 친구들이 좋을까요?
음, 일단은 아이디어 내는 걸 좋아하거나 창의적인 친구들이 좋고요. 그런 진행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 미술을 좋아해도 되고요. 한빛 안쪽으로든 바깥쪽으로든 알리고 꾸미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홍보부시잖아요. 한빛을 다섯 글자로 홍보해 본다면?
어서 오세요.
김퀴즈 이쯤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포즈를 한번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한번 시범 보일게요.
하나, 둘, 셋, 김퀴즈! 하나, 둘, 셋, 김퀴즈! 감사합니다.